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Welcome back. 우리가 질문이라는 단어 앞에 좋은 질문, 바보 같은 질문, 그 다음에 약간 어색하게 만드는 질문, 사적인 질문, 그 다음에 살짝 꼬아놓은 교묘한 질문, 단순한 질문이라고 한국말로 하죠. 영어로는 서로 짝으로 묶여 다니는 그렇게 잘 쓰이는 표현들이 한국어에 있듯 영어에도 아주 많습니다. 그것을 쌍쌍 표현이라고 하는데요. 뭐 잘 쓰이는 연관된 표현에서 연관어라고도 이야기해요. 그런데 포인트는 뭐냐면 각 단어의 뜻을 다 알아요. 금방 나왔던 예, 뭐 바보 같은, 그 다음에 질문, 이렇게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연결해야 될까? 어색하게 만드는, 이거 영어로 아, 알아요. 근데 질문 이렇게 붙을 수 있나? 이런 식으로 함께 어떻게 쓰이는지 본 적이 없으면 그걸 만들 때 너무나 불안해하고 힘들어하세요. 자, 그래서 예를 들면은 공부들 다들 잘 하고 계신데 큐 앤 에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어, 여기 지금 쌍쌍 표현, 예, 김춘혜 가족께서도 이렇게 공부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분께서 쌤, 즐거운 배움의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혹시 이런 표현도 가능할까요? 하면서 공부한 다음에, 아이고, 공부한 <laughs> 다음에 어, 이거를 본인이 직접 어, 이게 혹시 될까? 나는 delightful learning, 즐거운 배움, pleasant learning, 유쾌한 배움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 보고 싶은 욕망이 생기고 그러다 보면 자신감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자, 한번 가보세요. 금방 나왔던 거. 그것은 사적인 질문 같네요 라고 하는 표현. I think it's a blank question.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정답은 사적이니까 이거를 personal question 이라고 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잘 쓰이는 거. 어, 이거 private 써야 되나 personal 써야 되나 이렇게 잘 쓰이는 거 제가 알려드리고요. 어, 좋은 질문이야. Good question. 단순한 질문이네. Simple question. 그 다음엔 아유, 바보 같은 어리석은 질문이야 라고 할 때 silly question. 이렇게 많이 등장하는 표현들을 예, 이렇게 네 개의 선택지에 알려드리고 보충 표현으로 예를 들면 어색하게 만드는 질문 있죠. 꼭 안 물어봐도 되는데 친척들 모였을 때 너 결혼 언제 하니? 애는 언제 낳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어색하게 만드는 awkward question. 이렇게 이 단어를 몰랐다면 여러분 예, 배우면 되는 거고 알았으면 아, 이렇게도 쓰일 수 있구나. 그래서 tricky question 하면은 trick이 어떤 속임수를 쓰는 거잖아요. 거기다 y 붙이면 아, 속임수를 쓰는, 그래서 교묘하게 꼬아놓은 그런 질문을 a tricky question. 되셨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가장 많이 쓰여요. 이런데 포인트는 뭐냐면 이 과정이 쌍쌍 표현이라는 과정이 있는데 이거는 옥스퍼드하고 케임브리지, 영국의 아주 유명한 명문 대학들이죠. 여기서 최중요 단어들을 쭉 통계를 내서 발표한 적이 있어요.
그 중에 제가 사백 단어, 가장 빈도 높은 사백 단어를 금방 보셨듯이 예, 선택지 네 개, 그 다음에 보충 표현 두 개 해서 여섯 개, 이천사백 개의 쌍쌍 표현이 있습니다. 이거 전부 다 백 퍼센트 회화에 바로 쓰이는 예문들이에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기쁜 얼굴을 해봐. 해봐가 뭐지 영어로? <laughs> 누군가? 자, 이때 put on이 진짜 많이 쓰여요. 그래서 put on이 화장을 할 때에도 put on 쓰이고요. 옷을 입을 때에도 put it on 이거 쓰잖아요. 그래서 기쁜 얼굴을 있으면, 기쁜 얼굴이 있으면 그 기쁜 얼굴을 뭐 얼굴에 붙인다. 이런 식으로 예, put on, 그 다음에 기쁜 얼굴 그러니까 happy face예요. Put on a happy face. 그 다음엔 angry face 하면 화난 얼굴이고요. Sad face, 슬픈 얼굴, pretty face, 예쁜 얼굴. 이렇게 알지만 잘 쓰이는구나. 자신감 뿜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웃는 얼굴 뭐라 해요? Smiling, a smiling face. 음. 네, 심각한 얼굴, serious face. 이렇게 되고요. 쉬운 것만 있냐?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인간은 고등동물이다. 이런 표현, 오, 부담된다. 이거 보세요. 중급도 아주 쉽게 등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얘는 특징이 보면은 쉬운데 본 적이 없으면 못 만들 것 같다는 착각을 우리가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야. 그러면 we are. 아, 이렇게 그냥 쓰면 되는구나. 그다음에 우리가 하나가 아니죠. 그러니까 we are, 아, 뭐죠? 예, 우리가 social animals 해서 예, 동물이 한 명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동물이라는 전체 컨셉으로 보면 인간이 하나가 아니니까. 그래서 social animals까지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면 정답은 사 번이고 포인트는 뭐냐면 wild animals. 그 뭐예요? 야생동물. 그렇죠? 예, 저기 하바나에서는 뭐 그렇죠. 예. 초원에서는 말이죠. 이러면 나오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예. 자, 그 다음에는 rare animals 하면 뭐예요? 예, 희귀한 동물. Higher animals, 더 위에 있다, 고등동물. 그 다음에 social animals 하면은 사회적 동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된다는 생각이 한 번이라도 있으려면 얘를 보다 보면 아까 질문 나왔던 것처럼 스스로 만들고 싶은 예, 욕구가 생깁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보세요. 제가 잡아드리는 것 중에 이렇게 대부분의 표현들은 형용사 플러스 명사예요. Wild, rare, higher, social. 가끔은 이렇게 빈도가 높은 건데 명사 플러스 명사의 경우도 잡아드려요. 동물의 권리 할 때 주로 이렇게 복수 형태를 많이 쓰거든요. 예, 권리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래서 animal rights, 동물의 권리. Animal lovers, 그러면 동물 애호가들 여러 명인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뭐 우리가 알고 있는 music lover, 뭐 art lover, animal lovers 이런 식으로 응용력이 생기게끔 도와드립니다. 중급에서 추상적인 거 하나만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우린 상호 존중이 있어. 자, 한번 도전해 보세요. 네. 우리는 상호 존중이 있다 할 때, 아, have란 동사 쓰는구나 라는 것도 하나 챙겨가시고, we have mutual, 예, mutual respect예요. 이게 상호 존경이죠. 상호 존중. 서로를 위한 for each other. 그러니까 백 퍼센트 회화와 아주 중급 이런 멋진 문장에 다 쓰실 수 있는 표현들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mutual, 예, 바로 respect인데 이거 말 안 되느냐? 다 돼요. 제가 일부러 다 이렇게 만들어서 집어넣은 거예요. 빈도 제일 높은 걸로. deep respect, 깊은 존경심. 그 다음에 proper respect, 예, 적절한 존경, 적절한 존중을 해줘야 될 때에도 그렇죠. proper. 그다음에 great, 엄청난 존경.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고요. 이게 respect라는 단어가 존중, 존경이란 뜻도 있지만 어? 존중, 존경으로 전혀 해석이 안 되네. 다의어의 뜻으로 알아둬야 될 것도 제가 잡아드립니다. 어떻게 해요? 이런 식으로. respect가 관점이란 뜻이 있어요. 측면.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이러한 측면에서 in this respect, 이러한 존경에서 이렇게 문맥이 해석이 안 될 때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in many respects, 많은 존경심에서가 아니고 이때는 거의 백 퍼센트, 구십구, 백 퍼센트 여러 점에서, 많은 관점에서 in many respects, 여러 개니까 s가 붙은 거고요. 결국은 놓치지 말아야 될 거, 보아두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것들 다 묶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강좌가 실제 지금 있고요. 이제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쭉 몰아보기 하시라고, 예, 이제 지금 설명드리는 거고요. 자, 여러분 보세요. 강의는 멤버십을 가입해서 들으시면 되세요. 예, 쌍쌍 표현이라고 해서 오십 강까지 예, 마무리됩니다. 지금은 사십, 이제 팔 강, 구 강, 예, 이번 주에 이렇게 구, 다음에 예, 오십 해서 끝나요. 자, 그런데 피디에프만 나는 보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피디에프로만 정리하셔도 커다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공부하셨던 분들은 이걸로 복습 한번 쭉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할인합니다. 딱 오늘 포함해서 삼 일간이에요. 삼 일간. 쌍쌍 표현은 이천사백 개의 잘 쓰이는 짝, 예, 쌍쌍으로 이어지는 표현들을 예, 정리해 드렸고요. 피디에프로 쫙 깔끔하게 만들어 놨고 오십 강에 오십 쪽이지만 내용상으로 제가 예, 보면은 거의 백 페이지가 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원래 가격은 예, 만 이천 원, 예, 삼 일간 구천 원입니다. 이때 구비를 하세요. 주위에 좀 알려주세요. 이거 지난 다음에 어, 옛날로 해주시면 안 돼요. 아, 형평성 때문에 힘드니까 여러분 반드시 삼 일 내에 예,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구입 방법은요. 카카오톡 채팅창 상단, 여러분 카카오톡 들어가면은 예, 톡 주고받을 때 꼭대기에 보면은 돋보기 모양이 있어요. 동그란 거.
거기에 이근철 영어스쿨 치시면 바로 나오니까 클릭하시고, 예, 쌍쌍표현 PDF 구입합니다 라고 저한테 말을 거세요. 그 다음에 멤버십 가입도 저는 궁금합니다. 그럼 제가 그림으로 알려드려요. 자, 그 다음에 저는 구입 따로 안 하고 그냥 뭐 혹시 받을 거 있나요? 예, 무료 PDF, 속성 영문법, 팝송 노래방, 예, 그 다음에는 예, 마법 채널에 있는 뭐 미녀와 야수, 스티브잡스, 예, 그러한 축사 이런 것들도 제가 드리니까 한번 와서 보시기 바라고요. 자, 공부 동료 응원 댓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쌍쌍 표현 사십팔 강 공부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복습을 하세요. Sam has a gentle character, a, a heroic character. 그래서 stay warm 하면서 이런 식으로 복습도 많이 하시고요. 또 보세요. 엄청나게 나왔던 거, 예, 이렇게 막 쭉 이야기를 써가지고 쓰시는 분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다양한 분들이 공부를 이렇게 즐겁게 하고 계시다 실력이 올라가면서 자신감도 올라가더라. 자, 전문가가 만든 유용한 영어 지도에서 든든하게 시간 낭비 않고 공부하시겠죠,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 이런 내용들 함께 공부하실 수 있는 쌍쌍표현, 네, PDF 딱 삼 일이니까 주위에 알려주시고 여러분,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Bye.